한국 학교 급식은 전 세계 학부모들에게 유명합니다. 몇 년 전부터 한국 학교의 평범한 급식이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전해지면서 그들에겐 정말 충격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미국 고등학생 아이들이 급식 시간에 받는 음식이라고는 작은 우유 하나와 치킨 너겟 몇 조각, 시판용 소스, 그리고 말라비틀어진 미니 당근 몇 개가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한참 많이 먹을 시기인 고등학생들이 이 정도 점심을 먹고 생활이 가능할까 싶은데요. 그런데 참다 못한 미국 학생들이 한국식으로 급식을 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미국 학부모들은 한국 학생들의 급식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는 돈가스와 볶음밥, 감자탕, 제육볶음, 육개장, 불고기 등 든든한 메인 메뉴에 계란말이와 각종 김치, 여러 가지 나물이 번갈아가며 꽉꽉 채워져 있는 식판. 밥도 똑같은 밥이 아니라 여러 잡곡이 번갈아 나오고 디저트도 한 종류가 아니고 여러 가지 과일 주스와 과일, 우유, 요거트, 식혜까지 매일 바뀌고 있죠. 한창 클 나이인 학생들의 입맛과 영양을 배려한 섬세한 정성이 느껴지는 식판이었습니다. 식판 위에 엄청 푸짐한 음식양에 놀라고 식재료와 조리 방법의 다양성도 놀랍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것은 이 많은 음식을 급식실에서 직접 바로 만들어 뜨거운 음식은 뜨겁게, 차가운 음식은 차갑게 제공한다는 사실이었는데요. 미국 부모 대부분은 한국의 급식을 부러워하지만 집에서조차 한국처럼 음식을 해주진 않습니다. 실제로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해주는 음식은 파스타를 삶아서 치즈를 섞어 mac and cheese를 해주거나 씻어 포장해놓은 채소를 싸다가 시판 드레싱을 뿌려 가정식 샐러드라고 주는 것을 엄마의 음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이들 역시 학교에서 아무리 형편없는 급식을 받는다 해도 집밥과 큰 차이를 느끼지 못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미국 아이들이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한국 학생들의 한 끼 식사에 영양사와 급식실 직원들의 많은 노력과 정성이 들어가는 것을 보고 나자 감동을 받았고 좀 더 나은 음식을 원하기 시작했는데요. 미국 학교 급식으로 한국 치킨이 나온다는 소식입니다. 미국 동부 뉴저지주 올드타판 지역 고등학교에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학생들이 먹고 싶은 메뉴를 투표해 special meal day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투표 결과 일 위를 한국 치킨이 차지했습니다. 평소 학교 급식으로 나오던 치킨은 튀긴 지 오래되어 말라비틀어진 냉동 너겟을 주거나 가끔 바로 튀긴 치킨이 나온다 해도 속이 덜 익어 먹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영양사도 없이 늘 냉동식품만 급식으로 나가다 보니 조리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아이들의 요청으로 한국 비비큐 치킨이 들어가자 미국 급식 생태계를 완전히 초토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한국 치킨 맛을 보고 감탄을 쏟아내고 K치킨이 나오는 날 급식실은 잔반 없는 날이 되고 있죠. 이제는 아예 K치킨이 나오는 날은 수업 시간부터 들뜬 분위기입니다. 아이들은 수업 종료와 동시에 급식실로 달려가려고 수업이 끝나기만 기다린다고 하는데요. 급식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K-팝 댄스 연습도 합니다.
급식실 앞에 줄을 선 아이들은 기대감으로 얼굴이 환해지고 너무나 맛있다며 기뻐합니다. 한국 브랜드 치킨을 급식으로 먹은 학생들은 치킨이 조금 맵긴 하지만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너무 맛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라 매일 급식에 나오면 좋겠습니다. 치킨이 얼마나 바삭바삭한지 옆 사람 먹는 소리가 들릴 정도예요. 솔직히 수요일은 한국식 프라이드 치킨을 먹으러 학교에 옵니다. 제가 먹어본 치킨 중 가장 육즙이 풍부한 치킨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아침부터 치킨 먹을 생각에 들떴습니다. 너무 많이 먹어서 집에 가도 배가 안 고파요. 치킨과 하얀 무를 같이 먹으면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대체 이걸 발명한 사람은 누구죠? 하얀 무가 최고예요. 한국 학교에 다니면 매일 이런 치킨을 먹나요? 정말 부러워요. 열일곱 평생 동안 이 치킨을 못 먹어봤다니 너무 억울하네요. 제가 죽으면 천국 대신 이 치킨이 만들어진 곳으로 보내주세요. 한국 급식을 우리도 먹을 수 있다니 정말 기분이 좋아졌어요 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치킨은 대부분 미리 튀겨놨다가 온장고 기능이 있는 진열대에 보관했다가 판매하는데 미국 치킨은 시간이 지나면 눅눅하고 축축해지는 반면 한국 치킨은 오래 시간이 지난 후에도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합니다. 똑같은 닭을 사용하는데도 이렇게 큰 차이가 있다니 참 희한한 일이죠. 최근에는 전 세계 네티즌들이 한국 치킨을 인정하는 계기가 있었습니다. 전 세계 요리 유튜브 탑 파이브 안에 드는 조슈아는 구독자 약 구백만 명을 가진 유명 요리 유튜버입니다. 최근 그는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닭요리는 무엇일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영상 업로드 전 약 한 달에 걸쳐 인스타그램을 통해 전 세계 네티즌들에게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미국은 물론 일본, 오스트리아, 대만, 말레이시아, 인도, 이탈리아, 브라질 등 미식과 닭에 일가견이 있다는 나란 모두 후보에 올랐죠. 대결은 토너먼트 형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최종 대결에서는 한국의 양념치킨과 일본의 가라아게가 붙었는데요. 역시나 최종 승리는 한국 양념치킨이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양념치킨만큼 밥 반찬이나 술안주로도 둘 다 잘 어울리는 음식은 없겠죠. 조슈아와 출연자들 역시 양념치킨에는 더 이상 맞설 음식이 없다며 완승을 주었습니다. 한국 양념치킨과 일본 가라아게 대결은 처음이 아닙니다. 두 번 튀긴 닭튀김에 한국적인 양념치킨 소스를 입혀내는 차별화된 한국만의 방식이 유행하면서 과거부터 케이에프씨는 한국 치킨과 관련한 마케팅을 여러 가지 진행해왔는데요. 케이에프씨는 한국과 일본의 양념치킨 배틀전에서 한국식 양념치킨 소스와 일본식 유자간장맛 소스를 바른 닭날개 이 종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양념이 더 맛있는지 투표를 통해 결정하기로 했죠. 한국식 양념치킨이 맛있으면 케이에프씨 맛있어요. 일본식 양념치킨이 맛있으면 케이에프씨 오이시라고 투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 시합이 승자는 당연히 한국 양념치킨이었습니다. 이후에도 한국 치킨의 명성은 치킨의 본토 미국을 휩쓸며 세계 유명 치킨들의 도전장을 받고 있는데요.
미국의 대형 뉴스 엔터테인먼트 웹사이트 버즈피드는 미국 남부식 치킨 대 한국식 치킨이라는 대결 구도의 이벤트를 열었습니다. 이벤트에 참가한 텍사스와 뉴욕 출신의 미국인들은 치킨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는 치킨 매니아들이었는데요. 처음에는 나는 한국 음식에 익숙하지 않다면서 치킨을 먹기 시작한 미국인들은 치킨이 생각보다 맵지 않다라며 먹는 속도를 차츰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한국 양념치킨에 완전히 빠져들어 튀김옷 속에 놀랍게도 육즙이 살아있다. 미국보다 한국식 양념이 더 맛있다. 내 소울푸드가 서울푸드가 됐다. 한국 치킨은 장난 아니다. 튀김옷의 기름이 훨씬 적고 속이 촉촉하고 겉은 바삭하다. 미국식 치킨은 투박한 데 비해 한국식 치킨은 깨끗하고 세련된 느낌이 든다며 양념 맛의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K치킨의 인기에 힘입어 한국 치킨 브랜드들이 미국을 시작으로 전 세계에 매장을 내면서 실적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비비큐, 비에이치씨, 교촌, 국내 치킨 삼 사는 지난해 해외에서 약 천삼백억 원을 벌어들였습니다. K콘텐츠 열풍에 힘입어 전 세계 곳곳에 지점을 낸 결과 전년 대비 매출이 오십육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비비큐 미국 광고를 보면 비비큐 치킨 봄 미쳤다, 매콤달콤한 내 최애라며 엠지세대들이 쓰는 한국어로 치킨 맛을 표현합니다. 이 광고를 보면 치킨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K문화까지 알리고 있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죠. 이제 한국 치킨은 미국 내 글로벌 브랜드를 제치고 치킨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